공단으로 3점을 가져갑니다.
보고 가자. Go go go.
선을 고르세요.
아따, 손에 땀나는 거 보소. 자, 그래도 쌍피는 또 주워와야 맛인데, 주워와야 맛인데.
협박했습니다.
어디서 헛발질을 그렇게 하냐?
출발 좋고.
깝깝하네. 구가 저 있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깝깝하네. 허허. 나 이거 참 곤란하구만. 쌍피가 안 나오고 청단도 살고 홍단도 살아야 깝깝하게 됐네. 살아. 일 먹고 살아. 제발 그러지마. 큰일 났다. 이제 진짜 갈 길이 없는데. 자, 갈 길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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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요.
삼광.
자, 야, 뭐 이러고 그냥 서근하게 가가네.
아싸 go!
기분이가 안 좋다. 와, 이것도 안 되네.
Oh yeah!
와, 진짜 대박이다.
장난. Go go! 이제 스톱해줄게.
다음 기회를 노려봅시다.
아, 이건 아니잖아, 야. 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한 번씩 이런 거 보면 뭐 진짜 어이없다.
선을 고르세요.
선을 고르세요. 제가 성공입니다. 구하면 말리세요. 어이구야, 3P 2P 다 와있고야. 이거 죽인다. 이런 표가 다 있노.
배가 잘 들어왔네요.
동서남북 다 갖다 놨다. 자, 가자 가자. 오케이. 자, 동상피 묶고 3P 한 장 땡겨오고, 자, 상피 땡겨오고, 자, 이제 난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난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원고. 자, 갑니다. 스타트 됐어요. 이제 멈출 수 없다고. 트고라고.
수고했습니다.
No brake야, no brake. 시고, 시리고, go go. 자, 갑니다. 꼬돌이 가져오면 점수는 하나. 스톱 해야 되네. 에이.
승리!
정말 꼬돌이 때문에 내가 스톱했다. 안 그랬으면 죽이 붙는데. <laughs> 고돌이 벌써 또 챙기지, 또. 자, 올인판인데 닌 고돌이 때문에 살았다.
미션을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고나 있어서. 한 장 줘보이스.
감사합니다.
또 한 장 줘보이스.
잘 먹겠습니다. 광이 3장 모였습니다.
내가 물게 더럽게 없다, 야. 자, 왔다. 자, 점수야, 나라! 아이, 실패했네. 이거 좀 광주는 긴데 4점 줄 순 없지. 초단? 초단이야, 뭐, 하겠나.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스톱!
일단 여기까지. 승리!
2연승. 자, 잔잔바리로 먹으면 안 된다. 크게 크게 죽이는데, 오늘? 오늘 왜 이럼?
제가 잘 가져갔네요.
이야, 팩발 좋다. 오! 해나는 홍단인데, 해나는 홍단.
제가 가져갑니다.
자, 한 장 묶고, 자, 땡겨오고. 자, 이제 납니다. 자, 5점.
잘 가져가겠습니다.
이거 무면. 나네, 뭘 먹어도 나네. 자, 납시다. 원고.
원고했습니다.
원고. 빠른 원고. 자, to go.
두고
갑시다. 자, 싸지만 않으면 되는데. 시리고가 가! 쌌다, 야! 쌌어. 시리고 갑시다.
잘 먹겠습니다.
아, 전마가 저 들고 가네. 이거 먹으면 싸겠지? 돌려서 광을 던지겠습니다. 아하.
홍단으로 3점을 가져갑니다.
Four go 가자. Go go go.
광이 3장 모였습니다.
Four go four go.
가뿐하게 승리했.
미션은 제가 했네. 자, 다 땡겨와 간다. 다 와간다. 다 가져와 간다.
하하, 출발이 좋군요.
야, 쌍피를 저리 가갔단 말이가. 그럼 미션부터. 쌌다 쌌다 쌌다.
쌌어요.
나에게도 아직 고돌이의
제가 운이 좋군요.
여운이 남아있다. 규. 아, 잘 먹네. 이번 판은 지겠다.
와, 성공입니다. 원고했습니다.
고들 하십니다. 자, 일단 박대야 되니까 부지런히 피를 먹겠습니다. 투고되 계십니다.
투고했습니다.
자,
성공입니다. 쓰리고
시리고 들어가십니다. 흔들지 않겠습니다.
스톱.
자, 개평 줬다 생각하고 저는 나가 계십니다.
아쉽게 지구나.
3억 땡겼으면 됐다. 아, 로얄이랑 하면 안 된다. 아, 어디서 공주님이랑 18광땡 후공입니다. 갈 때까지 달릴 수 있는데 쌍피가 하나도 없다 인겨. 자, 홍단은 해놨는 홍단이니까 챙겨 놓읍시다.
가져가겠습니다.
쓰리피를 짓네. 자, 고돌이도 갖고 청단도 가고 나는 가질 게 없는데 어허.
감사합니다.
위험하다. 위험하도다.
쌌습니다. 자뻑을 먹었습니다. 고!
탄을 이렇게 주시는구나.
정단 획득 3점을 투고했습니다.
아,
홍단으로 3점을 가져가네요. 쓰리고 가봅시다.
쓰리고를 맞았는데 제가 방법이 없어요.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
스톱! 다음 기회를 기다리겠습니다.
야, 사막 그대로 줬다.
선을 고르세요.
90. 자, 고돌스 디피 안 붙네. 자, 18, 38 광땡이 미션 4배인데 찢어졌네. 한 장 주소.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폭탄 있나? 아, 들어라, 씨.
골라주었습니다. 폭탄 3광 3점이에요.
그게 있는 줄 몰랐잖냐.
고!
아, 씨, 벌써 온 거야.
투고입니다.
투고 들어왔어.
쓰리고 가봅시다.
시리고를 쳤습니다.
보고 들어갔습니다.
뽀고를 맞았습니다.
파이브.
파이브고를 맞았습니다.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 스톱. 아쉽게 지고 말았네.
<laughs> 인생이란 참, 피망 육맞고란 참. 꺼져, 안 한다고.